하차! 이거지. 깔쌈하게. 어? 아, 나 씨발. 아, 씨발 뭐 하려고만 하면 이거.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자, 안녕하십니까. 바로 이번 리뷰할 전차는 바로 ASU 오십칠입니다. 처음에 보이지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상대방 옆에 바짝 붙은 다음에 이렇게 포를 쏘면 너무 바짝 붙지 말라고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시작하죠. 내가 여기서 잘못 움직이면 죽어. 근데 저 친구가 눈치를 못 챘어. 대박인 것 같아. 이제 눈치를 챘는데 너무 늦었어. 가까이 가면은 너 나 못 맞춰. 생각 안 해봤지요. 깜짝 놀랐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런 능력이 있는 게, 예, 참 좋아요. 어, 이제 죽은 것 같아 나는. 자연스럽게 시체인 척하자. 자연스럽게 시체인 척하다가 이제 빼는 거지. 빼자, 빼자. 눈치 못 챘을 때 빨리 빼야 돼. 괜히 더 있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저기 있습니다. 스터그인지 사오, 아, 삼 호 돌격포인지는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 좀 기다립시다. 아, 스터그네. 스터그 사입니다. 스터그 사이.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갔으니까 쫓아가자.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죽었네. 멀리 가지도 못하고 그냥 죽었습니다. 불쌍한 친구야. 돌격이다. 그냥 무조건 들이박읍시다. 야, 뒤에서 오는 거는 생각 못 해봤죠. 야, 안녕. 이거는 가까이서 가서 죽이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안녕 친구. 안녕. 뒤에서 맞는 것도 새로운 경험 아니니? 그것도 바로 영 점 사격. 영 점 사격으로 하나? 영거리 사격. 영거리 사격. 개재밌다 이거 진짜. 알아서들 방어하시고 그거는. 님 뭐하세요? 거기서 왜 나오세요? 거기서 나오시면 죽을 거 생각 안 해봤죠? 사실 이게 안 보여요. 맵에 가려져서, 가려져서는 그냥 지형 지물처럼 보여가지고 안 보입니다. 되게 힘든 전차예요. 상대할 땐 껄끄러운데 내가 하니까 존나 재밌다 진짜. 리얼 밥도둑이다 밥도둑. 여기 숨어 있어야지. 아, 완벽하게 지금 눈치챘어. 아닌가? 아닌가? 긴가민가한데. 어, 긴가민가 했는데 눈치챘구나. 야, 이건 생각 못했네. 기관총에 죽는 거 <laughs> 생각도 못했네. 이 새끼 진짜. 빡치게 만드네. 장놈의 새끼가.
어, 떨궜어, 떨궜어, 떨궜어. 깔, 깔쌈하게 두 대 처치가 아니라 한 대 처치. 아, 좀 아쉽긴 한데 나 이제 집에 못 가. 죽어야 돼. 아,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저는 또 이렇게 좋았어. 여기서, 여기서 쏘자, 여기서. 여기가 딱 좋은 위치야. 어, 잘못 쐈어. 한 발, 한 발은 잘못 쏴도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어, 이제 안 괜찮아. 아니, 왜? 아, 아니, 아닌가? 가는 게 아닌가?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있는 새끼를 먼저 처리해야 될까? 앞에 있는 새끼를 먼저 처리해야 될까? 당연히 뒤에 있는 새끼 선이겠죠? 탄약수 엔진이야. 역시 탄약수 킬러는 달라. 달라도 너무 달라. 야, 전차장 포수 연료 탱크. 자, 여기서 살짝 더 위로 올라가서 제가 아직 뒤에 있는 새끼가 어째서인지 눈치를 못 챘어. 행복한 마음으로 킬합시다. 아, 깔쌈했어. 그 다음에 얘를 처리하면은 돼요. 끝! 깔쌈. 자, 이제 또 이동을 해야겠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전차장 포수. 야, 뭐야 얘. 얘 뭐야, 뭐야, 뭐야 얘. 뭐, 뭐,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어떻게 깔쌈하게 딱 맞추고 지나가냐? 아, 지스 삼십이 도와준다는 거. 아, 됐다. 포기, 포기. 진짜 움직이면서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포수를 죽일 수 있지? 나는 맨날 탄약수 죽이는데. 이 게임은 나한테 뭔가 원한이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고서는 이럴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또 에이에스유 오십칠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어, 페투도 끝까지 보세요. 아니, 봐주세요. 제발. 죽든 살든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저게 긴가? 일단 떨구고 봅시다. 하나만 떨구고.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괜히 아깝게 폭탄 하나 낭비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자, 떨궜어요 떨궜어요. 자, 갑시다. 바로 뛰어 뛰어야 돼. 어우, 깔쌈하다 깔쌈하다. 자, 어쨌든 에이에스유 오십칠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 음, 눌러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